안녕하세요, 두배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칠월 첫 번째 주간 업데이트 소식입니다. 이번 주는 미국 독립기념일 주간인데요. 첫 번째로 미국 독립기념 관련 기간 한정 상품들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바피드 리버레이터와 웨스턴 소버린이 각각 오십 퍼센트 할인을 진행하고 있고요. 자동차 경적 중 미국 국가라고 적힌 경적이 오십 퍼센트 할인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또한 타이어 연기에서 패트리어트라고 적힌 연기가 오십 퍼센트 할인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빨간색, 하얀색, 파란색이 번갈아 가면서 나오는 연기고요. 이번 주에 구입하지 않으시면 일 년을 기다려야 하는 품목이니 아직 없으신 분들은 이번 주에 꼭 구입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아뮤네이션에서 낙하산을 구입할 수 있는데요. 낙하산 가방 중 미국 낙하산 가방을 무료로 구입하실 수 있으며 패트리어트 낙하산 오십 퍼센트 할인, 패트리어트 낙하산 연기 역시 오십 퍼센트 할인을 받을 수 있습니다. 또한 폭죽 발사기와 머스킷 역시 오십 퍼센트 할인을 진행하고 있으니 참고 부탁드립니다. 다음으로 이발소에서 성조기 페이스 페인팅과 mullet 헤어스타일을 오십 퍼센트 할인받아 꾸밀 수 있고요. 가면가게에서 독립기념일 스페셜에 포함이라고 적힌 모든 가면과 옷가게 의상 중 독립기념일 스페셜에 포함이라고 적힌 모든 의상이 오십 퍼센트 할인이니까요. 참고 부탁드립니다. 또한 이동식 작전본부의 상징을 오십 퍼센트 할인받을 수 있으며 마크투 무기의 패트리어트 상징을 오십 퍼센트 할인받을 수 있으니 참고 부탁드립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앞서 말씀드린 품목들은 이번 주가 지나게 되면 다음 독립기념일 때까지 일 년을 기다리셔야 다시 구입할 수 있기 때문에 없으신 분들은 꼭 이번 주간 업데이트 기간 안에 구입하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로 비즈니스 배틀에서 이벤트 의상을 얻을 수 있습니다. 화면을 보시면 이번 주 동안 비즈니스 배틀에서 피스와서, 베네딕트, 패트리어트, 슈파웨스트 맥주 모자와 행복의 여신상 티셔츠를 보상으로 얻을 수 있다고 합니다. 공개 세션이든 초대 세션이든 세 명 이상의 플레이어가 있으면 약 십오 분에서 삼십 분마다 자동으로 비즈니스 배틀이 시작되는데요. 제가 약 한 시간 이상을 대기하며 비즈니스 배틀을 해본 결과 한 번도 등장하진 않았습니다. 말씀드린 의상을 얻으실 분들은 시간 투자를 좀 하신다 생각하시고 도전하시길 바랍니다. 세 번째로 두배 이벤트 소식입니다. 보물상자와 숨겨진 캐시를 획득하면 두 배의 보상을 준다고 합니다. 일반 세션에서 잠수함이나 토레아도르를 타고 X키를 눌러 음파탐지 장치를 가동하면 바닷속에 잠겨있는 보물상자가 표시됩니다. 이걸 드시면 돈을 얻을 수 있는데요. 이게 두배 이벤트가 적용돼서 한 상자당 만 오천 달러를 얻을 수 있습니다. 큰 돈은 아니기 때문에 시간 때우기용으로 하시는 게 아닌 이상 그냥 두배 이벤트를 하는구나 정도로 알고 넘어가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이동식 작전본부 임무가 세 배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말 그대로 이작본에서 시작하는 임무고요. 이 작업을 하게 되면 워스톡 이동수단을 할인받을 수 있게 됩니다. 단 누구나 할 수 있는 게 아닌 벙커 보급품 강탈 임무를 하셔야 미션이 잠금 해제돼서 플레이가 가능하니까요. 이 부분 참고 부탁드리고요. 돈벌이보다는 이동수단 할인을 위해 하는 작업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락스타 생성작업 대적모드 탭에 있는 스톡파일이란 작업이 세 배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비행기를 타고 하는 작업이고요. 스폰되어 있는 포인트를 획득한 뒤 본인 베이스로 가져오면 되는 작업입니다. 상대편 포인트를 훔쳐올 수도 있으며 서로 공격이 가능한 작업이고요. 제한 시간 동안 가장 많은 포인트를 본인 베이스에 가져오면 이기는 작업이니까요. 비행기 피브이피를 좋아하시는 분들 한 판씩 즐겨보시길 바랍니다. 네 번째로 할인 소식입니다. 개인 부동산 할인 소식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벙커가 오십 퍼센트 할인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리노베이션 역시 오십 퍼센트 할인을 진행하고 있고요. 제가 추천드리는 벙커는 농가 벙커와 추마시 벙커입니다. 여유가 있는 분들은 농가 벙커를, 아직 여유가 없으신 분들은 추마시 벙커를 구입하시면 되니까요. 참고하셔서 구입 여부를 결정하시길 바랍니다. 다음으로 이동수단 할인 소식입니다. 레전더리 모터스포츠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바피드 플래시 지티 삼십 퍼센트 할인, 알바니 루즈벨트 벨러 사십 퍼센트 할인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플래시 지티는 밸런스가 굉장히 좋아서 운전이 정말 편한 차량이고요. 루즈벨트 벨러의 경우는 클래식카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소장용으로 구입하는 차량입니다. 둘러보시고 마음에 드신다면 구입, 아니라면 패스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워스톡 캐시앤캐리 할인 소식입니다. 코사트카 이십오 퍼센트 할인, 리노베이션 역시 이십오 퍼센트 할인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동식 작전본부 사십 퍼센트 할인, 리노베이션 역시 사십 퍼센트 할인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바피드윙키 삼십 퍼센트 할인, 엠티엘 소방차 삼십 퍼센트 할인, 바피드 리버레이터 오십 퍼센트 할인, 나가사키 버자드 공격 헬기 사십 퍼센트 할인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리버레이터의 경우는 이번 주에 구입을 못하면 일 년을 기다리셔야 하니까요. 구입할 분들은 빠르게 구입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코사트카는 현재 지티에이 최고 돈벌이인 카요페리코 습격을 하기 위해 꼭 구입해야 하는 이동수단입니다. 나머지 이동수단은 필요하다 생각되시면 구입, 아니라면 패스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엘리타스 여행사 할인 소식입니다. 웨스턴 컴퍼니 베스라 사십 퍼센트 할인, 웨스턴 컴퍼니 어나이얼레이터 사십 퍼센트 할인, 타이탄 사십 퍼센트 할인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필수 구입 이동수단은 없으니까요. 둘러보시고 디자인이 마음에 드시면 구입, 아니라면 패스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남부 산안드레아스 슈퍼오토스 할인 소식입니다. 딩카 베토 클래식 삼십 퍼센트 할인, 디클라스 드리프트 템파 사십 퍼센트 할인, 웨스턴 소버린 오십 퍼센트 할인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워스톡의 리버레이터와 마찬가지로 소버린 역시 이번 주에 구입하지 못하면 일 년을 기다려야 다시 구입할 수 있는 이동수단이니까요. 구입하실 분들은 빠르게 구입하시면 되고요. 나머지 차량들은 디자인이 마음에 드시면 구입, 아니라면 패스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섯 번째로 무료 지급 아이템 소식입니다. 이번 주 지티에이 온라인을 접속만 하셔도 비씨티알티를 무료로 지급한다고 합니다. 참고하셔서 플레이하시길 바랍니다. 여섯 번째로 카지노 관련 소식입니다. 럭키휠 최고 보상이 변경되었습니다. 지난주 최고 보상은 이너스 윈저 드롭이었는데 이번주는 디클라스 한링 세이버로 변경되었습니다. 럭키휠 플레이가 가능하신 분들은 꼭 최고 보상을 받으시면 좋겠습니다. 일곱 번째로 프라임게이밍 소식입니다. 락스타 소셜클럽 계정을 프라임게이밍과 연동하신 분들은 이번 주 지티에이를 플레이하시면 십만 달러를 받으실 수 있고요. 버킹엄 발키리 칠십 퍼센트 할인, 딩카 스고이를 팔십 퍼센트 할인 받을 수 있습니다. 참고하셔서 플레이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소식 중 가장 중요한 내용은 낙하산과 타이어 연기에 패트리어트라는 연기가 기간 한정으로 구입이 가능해졌고 빨강, 하양, 파란색이 번갈아가며 나오는 연기입니다. 이번 주가 아니면 일 년 뒤에나 구입이 가능하기 때문에 없으신 분들은 이번 주 내로 꼭 구입하시길 바랍니다. 그럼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만.